밤마다 코를 심하게 골거나 자다 숨이 턱 막혀 깨어난 적이 있나요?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수면무호흡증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작은 증상 하나로 큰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해두세요. 매일 아침 몸이 보내는 건강 신호를 알려드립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자는 동안 기도가 좁아져 공기가 잘 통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산소 공급이 끊기면 뇌와 심장이 반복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아 아침 두통, 피로, 집중력 저하가 생기죠. 코골이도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공기가 좁은 통로를 억지로 통과하며 나는 기도 저항음입니다. 이게 심해지면 잠결에 수십 번씩 호흡이 멈추기도 하고 심장과 혈압에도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체중이 늘었거나 목둘레가 두꺼워졌다면 기도가 막히기 쉬운 구조로 바뀐 겁니다. 예방하려면 옆으로 누워 자고 술과 흡연, 늦은 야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코골이와 숨막힘은 단순한 수면 방해가 아니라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신호입니다. 구독해두시면 놓치기 쉬운 건강신호 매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의 건강신호 가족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이런 징후 알고 넘기지 마세요. 구독으로 건강 지키세요.